안녕하세요. 중년사랑 발전소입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성욕이 강합니다. 그렇다면 여자들은 어떨까요? 여자들 중에서도 유난히 성욕이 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한 경우엔 남자보다 강하기도 하죠. 대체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작은 신체적 자극에 크게 반응하며 촉각이 예민한 경향이 있고 성취욕이 강하면서 에너지가 왕성한 편입니다. 이런 여자들은 평상시에는 자신의 욕구를 참고 감추고 있지만 애인을 만나게 되면 그동안 참았던 욕구가 폭발하기도 합니다. 이럴 경우 상대방이 평범한 욕구를 가지고 있다면 서로 욕구에 대한 차이가 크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기도 하며 감당하기 어려워 헤어지기도 합니다. 성적 욕구가 유난히 강한 사람들은 잠자리에 집착하고 잠자리를 통해 사랑을 확인하려고 하면서 인간관계에서 오는 모든 결핍감을 육체적인 관계로 채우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무리 잠자리를 많이 가져도 육체적인 관계만으론 결핍감과 공허함을 채우기는 힘듭니다. 육체적인 관계와 정신적인 교감까지 함께 이루어져야 건강한 사랑이죠. 오로지 상대방의 몸을 탐하며 욕망을 채우려는 사람은 아무리 몸을 섞어도 공허함을 느끼고 더욱 많은 잠자리에 집착하게 되는 것이죠. 모르면 손해보는 유난히 잠자리에 집착하는 성적 욕구가 강한 여자들의 6가지 특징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첫 번째, 작은 자극에도 예민한 여자. 유독 촉각이 예민해서 작은 신체의 자극에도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스킨십에도 몸을 움찔거리며 반응하거나 작은 터치에 과한 리액션을 하기도 하죠. 그만큼 작은 신체의 자극도 예민하게 더 잘 받아들이기 때문인데요. 이런 사람들은 강한 성적 욕구를 숨기고 있습니다. 남자들이 성적 자극을 받으면 방망이가 커지게 되는데 여자들도 똑같이 성적 자극을 받거나 흥분하면 그곳에 혈류가 모이면서 팽창하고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예민하다는 것은 이 속도가 빨라 전이 과정이 짧아도 되며 쉽고 빠르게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남자들 입장에서 말하자면 진도를 빠르게 나가고 싶은 욕망이 큽니다. 하지만 여자가 준비가 안 된다면 고통만 따르게 되고 상대방의 원망과 질책을 받을 수도 있으며 여자가 다음 관계를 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파트너를 어루만지며 충분한 준비를 하고 본격적으로 시작하죠. 그러나 촉각이 예민한 여자들은 빠르게 느낄 수 있어서 이런 과정이 짧아도 되며 언제 시작하든 잠자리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강한 욕구를 감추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변의 작은 스킨십에도 놀라거나 움찔하는 사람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두 번째, 남성 호르몬이 많고 경쟁심이 강한 여자. 간단한 내기나 스포츠를 해도 경쟁심이 강해서 반드시 이기려고 하는 경쟁심이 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성적 욕구 또한 매우 강하다고 하는데 그 이유를 밀러 박사의 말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에게 많이 분비되는 이 호르몬은 여성에게도 분비되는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은 성욕을 높이는 기능을 하죠. 격렬한 운동을 할 때 이 호르몬이 분비되기도 하지만 누군가와 경쟁하는 상황일 때 훨씬 많이 분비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종 스포츠를 하며 경쟁 활동이 많아지는 여름에 사람들의 욕구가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도 경쟁심이 강한 여자는 테스토스테론의 분비가 활발해 성적 욕구가 남성처럼 강한 경우가 많은 것이죠. 이 호르몬 분비가 왕성한 여성은 어깨가 넓거나 체모가 많은 특징이 있습니다.
여자는 보통 털들을 다 제모하기 때문에 체모를 보고 알아차리기 쉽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디를 봐야 체모가 많은지 알 수 있을까요? 제일 확인하기 쉬운 부위는 눈썹입니다. 눈썹도 화장을 하고 정리를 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송충이 눈썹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눈썹이 많고 진하면 성적 욕구가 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근육량과 골격량에 영향을 미치게 돼 있습니다. 조금만 운동을 해도 근육이 쉽게 만들어지게 되죠. 운동을 별로 안 해도 기본적으로 어깨가 넓거나 골격이 크다면 여성인데도 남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경쟁심이 강하고 눈썹이 진하거나 어깨가 넓은 여성이 있다면 유심히 살펴보세요. 세 번째, 성큼성큼 걷는 여자. 스코틀랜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여자의 걸음걸이를 보고 욕구가 강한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성적 욕구가 강한 여자들은 성큼성큼 힘차게 걷는 경향이 있고 척추의 움직임이 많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골반 때문인데요. 골반 주변의 근육이 튼튼할수록 만족감을 느끼기 쉽다고 합니다. 그래서 골반 주변이 튼튼하면 척추의 움직임도 많고 성큼성큼 힘차게 걷게 되는 것이죠. 욕구가 강한 여자는 골반 근육이 발달해서 자유롭게 움직여 힘차게 걸을 확률도 높아지는 것입니다. 골반이 크면 애 잘 낳겠다라는 소리가 괜히 나온 것이 아니죠. 힘없이 소심하게 걷는 분이라면 자신의 골반 상태가 어떤지 한 번쯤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잠자리뿐만 아니라 일상 속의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요. 네 번째, 지나치게 의존하고 애착이 강한 여자. 집착이 심하고 애착이 강한 여자는 사람을 대할 때나 연애할 때 연인의 기분과 행동이 조금만 변해도 매우 민감한 반응을 보입니다. 애인이 싫어하고 거절할까봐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지 못하고 숨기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애착이 강한 여자의 잠자리는 어떨까요? 남들보다 더 자주 하고 잠자리를 하고자 하는 적극성도 크다고 합니다. 잠자리를 상대방과 더 가까워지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고 특히 연인과의 관계가 불안정하다고 느낄 때 의식적으로 잠자리를 가지기도 합니다. 자신의 불안한 감정과 상대방과의 관계를 가장 밀접한 스킨십인 잠자리를 통해 해결하고 상대방과 더 끈끈한 사이가 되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여자들은 거절을 잘 못합니다. 자신이 별로 내키지 않아도 상대방이 싫어하고 떠나게 될까봐 거절하지 못하고 마음에 없는 잠자리를 가지기도 하죠. 보통 이런 유형의 여자가 나쁜 남자를 만나면 항상 피해보면서도 계속 끌려다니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주변에 거절을 잘 못하는 사람이 있나요? 다섯 번째, 자기애가 강한 여자. 자기애가 강한 사람은 쉽게 말해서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 잘났다고 여기는 사람입니다. 자기애가 강한 사람은 자신감이 넘치고 다른 이성들도 자신을 좋아한다고 여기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이성에게 접근하곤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얼마나 매력적인 존재인지 아주 잘 알고 있을 뿐 아니라 한 사람의 사랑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여기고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때 자기애가 높은 사람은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는다고 느끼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에 비해 바람피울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기중심적인 면이 있어서 연인에 대한 배려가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기애가 강한 사람은 자신의 성공과 실패에 민감하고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영역에서 우월감을 느끼며 다른 사람들로부터 잘난 척한다는 말을 듣기도 합니다. 이렇게 자기애가 강한 사람은 잠자리를 통해 사랑을 확인하는 스타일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연인과의 잠자리 경험을 굳이 남에게 말하지 않지만 자기애가 강한 사람들은 남의 경험을 물어보는 등 잠자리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보다 횟수나 경험이 없다면 승리감을 느끼며 자신보다 경험이 많다면 패배감을 느끼고 기분이 나빠지기도 합니다. 주변에 잠자리 경험이나 횟수를 자주 물어보는 사람이 있다면 조심하세요. 여섯 번째, 성적으로 개방적인 여자. 보통 여자들은 마음이 열려야 몸도 열리는데 스킨십과 감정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은 바람기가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스킨십이나 성적 행동을 감정과 연관시키지 않기 때문에 연인이 아니더라도 이성과 가벼운 스킨십을 하는 것에 거부감이 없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잠자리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며 잠자리 후 상대방이 특별한 관계라고 생각하는 것을 싫어하거나 상대방이 집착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성적 개방성이 높은 사람은 스킨십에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며 이성과의 교류에 능숙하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방적인 사람은 독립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반면에 세심한 배려는 부족한 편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정신적 교류를 통해 육체적인 관계까지 이어지는데 이런 유형의 여자는 정신적인 교류를 통하는 과정이 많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나 잠자리 기회가 많은 편입니다. 주변에 이성과 교류가 많고 스킨십이 능숙한 사람이 있나 찾아보세요. 오늘은 다른 사람보다 성적 욕구가 강한 여자들의 특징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아무리 육체적인 관계를 많이 가져도 정신적인 교류가 없다면 공허하기 마련입니다. 육체적인 것에 집중하는 것도 좋지만 정신적인 교류도 꼭 같이 하시길 바랍니다. 중년사랑발전소는 여러분의 건강한 성생활을 응원합니다.